등장할 배우 바로 여자 연기자상을 수상한 배우 아이유입니다.
네, it's time for the actress 아이유. Please welcome actress 아이유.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네, 가수로서도 성공을 넘어 나의 아저씨, 호텔 델루나 그리고 폭삭 속았수다까지 탄탄한 필모그래피를 쌓으며 배우로서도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어, 서울드라마어워즈 이공이오 K-드라마 부문 여자 연기자상 수상자이기도 합니다. She's the winner of K-drama Awards. 와, 네.
야, 눈부십니다. 이 레드카펫 현장에 오늘 또 여자 연기자상의 수상의 영예를 얻으셨는데요.
<laughs>
기대가 됩니다. 또 다양한 포즈로 기자님들과 팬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있고요.
네, 어, 정말 라일락 같아요. 한 송이 꽃 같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어, 너무 아름다우시고요.
이거 메인 포토월로 중앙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쭉 들어와 주시고요.
좋습니다. 폭삭 속았수다를 통해 진짜 뭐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분들의 감동을 선물해 주셨죠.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저는 지금도 매일 보거든요. 너무너무 감동적인 연기로 또 이제 배우로서 탄탄한 입지를 갖고 계십니다. 뭐 나의 아저씨, 호텔 델루나, 폭삭 속았수다까지 정말 다양한 필모그래피를 통해서 팬분들을 만나고 계신 배우 아이유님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본인 스스로가 인생작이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폭삭 속았수다를 통해 너무나 많은 분께 사랑을 받으셨는데요.
네. 음.
오늘 서울드라마 어워즈도 함께할 순간이 기대가 됩니다.
맞습니다. 네, 안쪽으로 모실까요?
자, 좋습니다.
네.
무대 메인 포토월에서 함께 포토타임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좋습니다. 지은 언니라고 많은 분들이 또 너무 크게 외쳐주고
<laughs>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환영합니다.
안쪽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네, 배우 아이유 씨가 서울드라마 어워즈 레드카펫 현장 메인 포토월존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무대 중앙에서 좌측부터 포즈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왼쪽입니다.
어.
좋습니다. 손 흔들어 주시고요.
<laughs>
네, 우리
자, 가운데 카메라도 좀 봐주시고요. 가운데 카메라.
좋습니다. 팬 여러분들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트도 함께 보내주고 계시네요.
네.
폭삭 속았수다의 명품 배우 아이유 씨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저희 간단하게 네, 말씀 나눠볼게요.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아이유 씨. 아, 얼마 전 청룡 시리즈 어워즈 현장에서도 마주했었는데 너무나 그때도 행복감이 느껴지셨거든요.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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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또 기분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 네. 오늘도 역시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오자마자 이렇게 많은 팬분들께서 이름을 이렇게 불러주시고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어. 어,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
네.
우리 팬분들한테.
<laughs> 좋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한 말씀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이제 오늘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날이 좀 갑작스럽게 좀 추워졌잖아요.
네.
그래서 또 이제 또 비도 오고 한다고 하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laughs> 건강 잘 챙기시면서 좋은 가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끝으로 이제 차기작을 너무 궁금해하셔서 이십일 세기 대군 부인 현장을 한창 중이신 거 알고 있는데 좀 소개를 부탁을 드릴까요?
네, 엠비씨 드라마 이십일 세기 대금부인 지금 촬영 중이고요.
음. 네.
폭삭 속았수다와는 또 다른 어, 매력을 <laughs> 네, 담고 있는 작품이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네. 어, 너무너무 기다려집니다. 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 아이유 씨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쪽으로 모실게요.